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환기 잘 시켜주고 계신가요? 그리고 물을 너무 건조하게 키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3월이 시작되면서 매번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병충해는 환기가 안 되거나 물을 너무 굶겼을 때 발생을 한다라는 것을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3월 중순이 지나고 있습니다. 새벽 온도가 한 5도에서 6도 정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기온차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기온차가 많이 나니까 이렇게 다육이들의 얼굴이 조금씩 더 고와지고 있고, 여기서 이제 4월에 접어들면 이제 서서히 단풍 옷을 일반 초록빛 얼굴로 갈아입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다육이들이 보기 좋고 예쁘고 이대로 그냥 멈춰 주었으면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지만 이 상태로 계속 멈추어 주면 다육이는 아프다라는 거겠죠. 너무 화려하게 단풍이 드는 다육이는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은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매번 다육이 분갈이는 4월을 넘지 않는 선에서 꼭 해주라는 말씀을 매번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주제의 일부분인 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벌써 노숙을 나가서 환기와 통기에 너무 걱정을 하지 않는 분들도 있고, 베란다에서 아직까지 키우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육이를 너무 사랑해서 너무 아껴서 추위에 오돌오돌 떨까 걱정이 돼서 창문을 꼭 닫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있을 겁니다. 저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 다육이가 그때는 다육이가 약한 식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육이는 정말 강한 식물입니다. 정말 강하다 못해 아마 식물 중에 이렇게 강한 식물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육이 환기는 다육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부분 중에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환기만 잘 시켜줘도 웃자람이 덜하고 병충해가 덜 오고 이 곰팡이병과 같은 이런 바이러스성 질병도 덜 옵니다. 그래서 노숙을 하는 분들 그 걸이대가 건강하고 예쁘게 성장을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걸이대에서 병이 나거나 걸이대에서 이런 바이러스성 질병 같은 곰팡이병과 같은 세균성 질환이 생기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 하우스 같은 경우는 참 관리하기가 적절하고 아주, 아주 키우기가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환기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 한 번에 쓸고 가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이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봄부터 이제 노숙을 나갔고 봄부터 이제 적응 훈련을 하고 있고 이제 적응 훈련을 어느 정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차광막을 조금씩 조금씩 빛의 차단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면서 이제 정상적인 키우기 모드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런 환기가 잘 되는 환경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없지만 걸이대를 걸지 못하는 베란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저녁에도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을 주어서 이 환기가 안 되면 습도가 머물러 있는 시간이 아주 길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곰팡이병이 오기 마련인데요. 곰팡이병은 습도가 높은 상태에서 기온이 높아지면서 이 환기가 안 될 때 자주 생깁니다. 이 표면에 생기기도 하지만 이 안쪽, 화분 안쪽 뿌리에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곰팡이병이 한번 생기면 생육하는데 아주 피해를 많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꼭 하루에 4-5시간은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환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환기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분갈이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분갈이를 아직 하지 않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도 분갈이를 해주고요. 분갈이를 하고 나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바로 물을 주어도 되지만 뿌리를 많이 건드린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꼭 일주일 후나 2주일 후에 물을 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환기가 안 돼서 간혹 이제 깍지벌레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건조하게 키우는 분들, 물을 잘 주지 않는 분들, 물을 주면 죽을까봐 걱정이 돼서 이 물을 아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육이나 모든 식물이 살기 위해서 이런 진액 같은 게 이제 이 표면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건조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러다 보면 깍지벌레가 아주 많이 발생을 합니다. 한번 발생한 깍지벌레는 쉽게 깍지벌레를 제거하기가 용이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건조하게 이제 키울 필요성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건조하게 키우면 다육이가 짱짱해지고 잎이 짧아지는 그런 장점도 있지만 피해가 너무 많기 때문에 꼭 물을 주면서 이제 성장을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물을 이제 너무 겁낼 필요성은 없고요. 단 이제 뿌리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 얼마 안 된 그런 다육이나 아니면 뿌리가 아예 없는 그런 수입종 같은 그런 식물들 같은 경우는 4월이 넘어서 물을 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약을 뿌려주는 거, 영양제를 뿌려주는 거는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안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따로 따로 물을 주면서 성장을 시키고요. 분갈이를 하지 않은 다육이, 뿌리가 오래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꼭 영양제와 물을 동시에 주기를 바랍니다. 환기, 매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물주기 너무 급한 거 아닙니다. 물을 너무 급하게 주지 마시고 꼭 여유를 가지고 키우시기 바랍니다. 참 마지막으로 화원에 요즘 자주 가시죠? 화원에 갈 때는 꼭 가벼운 화분보다는 약간은 묵직한 화분으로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상토로 100% 심은 화분 같은 경우는 여름에 꼭 이 여름을 이겨낼 수 있는 확률이 아주 줄어듭니다. 처음에는 성장을 빠르게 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안 좋은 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꼭 화원에 가면 가벼운 마음에 드는 이 다육이가 있다 그러면 화분을 들어서 가볍다 생각하시면 꼭 분갈이를 해가지고 집으로 가져오시고요. 화분 같은 경우도 걸이대나 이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대형 화분보다는 이 작은 화분에 키워야지만 더 웃자람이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